비데의 혁신을 경험하라. 자동세척 프리미엄 비데의 모든 것. 이 제품은 바로 TREVI 비데입니다. 혹시 비데 사용 시 찝찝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세정 기능으로 탁월한 청결을 제공하며 자동 노즐 세척 기능이 있어 사용 후에도 위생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방수 설계로 더욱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죠. 특히 여성 전용 노즐과 아이들을 위한 키즈 케어 기능 덕분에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단해서 초보자도 쉽게 셀프로 설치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지금 TREVI 비데로 위생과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위생과 편리함의 혁신을 찾고 계신가요? 그럼 이누스 비데 리모컨 직수형을 주목해보세요. 비데 사용 후에도 찝찝한 느낌 또는 물이 튀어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셨다면 이제 그런 걱정은 잊어도 좋습니다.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노즐을 사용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직수형 세정과 건조 기능으로 사용 후에도 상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설치가 간편하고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 있어 물청소가 훨씬 더 쉬워졌다고 말합니다. 특히 공용 화장실에서도 비데의 위생성을 그대로 유지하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이누스 비데를 통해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과 위생을 경험해보세요. 비데를 사용할 때 위생이 걱정되거나 필터 교체가 번거롭지는 않으셨나요? 이제 그 고민을 대림바스의 자동세척 프리미엄 리모콘 비데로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필터 없이도 깨끗한 사용이 가능한 혁신적인 자동 노즐 세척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노즐 덕분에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수 성능이 뛰어나 욕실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위생과 편리함 덕분에 청결을 쉽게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대림바스 비데와 함께하면 매일의 생활이 더 편리하고 깨끗해질 것입니다.